안녕하십니까, TVSTAR UK입니다. 오래간만에 진짜 나오네. 오늘 밖에 나온 이유는 수입사에서 벨로시페로, 네, 125 수냉식 스쿠터, 네, 이태리 브랜드죠. 벨로시페로. 다른 그 스쿠터 제조사들하고 똑같이 중국에서 생산하는데, 얘네는 그 모든 뭐 이런 거를 이태리에서 갖고 와갖고 콧대가 되게 센 브랜드입니다. 네. 그 바이크 생산 그 차대번호도 다 유럽식 그 차대번호고, 네. 아무튼 뭐 벨로시페로, 네, 여기 이제 출시가 돼서 시승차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시승차를 가지고 요번 주말에 그 전라북도죠. 네, 부안 모터뱅크에서 두 발론가 두 바퀴인가 그 행사가 있어요. 작년에도 참가했었는데, 네, 올해도 또 초청 받아갖고, 네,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벨로시페로 타고 부안, 네, 당일치기 한번 다녀오려고, 네, 오늘 차 받으러 갑니다. 그리고 오늘 받아와서, 네, 성능 테스트 겸 뭐 이렇게 하고, 그리고 또 뭐 라이딩 한번 하려고, 네, 가서 차 받아오고 벨로시페로 성능이 어떤지, 네, 한번 보겠습니다. 일산대교 넘어가는데, 예, 고비는 100km가 그냥 너무 쉽게 나와요. 그리고 밸런스가 좋고 쇼바 좋고 고비만한 게 없어. 아우, 이 볼패드 때문에 입이 움직이질 않네. 쇼의 헬멧을 쓰면 입이 움직이지가 않아. 일산대교를 지나갑니다. 수입사도 오래간만에 가네. 그때 차 갖다 주러 간 이후로 한 번도 안 갔. BYD 전기차 처음 봐요. 길에서. BYD를 사는 사람이 있긴 있구나. 아니면 전시차일 수도 있어. 응. BYD 길에서 다니는 거 처음 보네. 한국모터스 수입사에 도착했어요. 봉순이 봉순이 왔어요. 봉순이 왔어요. 봉순이. 우리의 봉순이.
자, 수입사에 도착해서 벨로시페로 지금 보고 있는데요. 네, 인증 다 마치고, 네, 나온 차라서. 그리고 벨로시페로는 지금 이렇게 공구나 뭐 이런 거 할 때 이런 파우치도 들어있어요. 네, 좋죠. 아이고, 괜히 꺼냈나? 그리고 지금 브로셔들이 나왔는데, 하나는 흰색 뭐 이런 회색이고, 하나는 컬러풀하게 노랑 이렇게 나오고, 가격이 지금 319만원에 ABS TFT 스마트키 뭐 이렇게 돼 있고, 제원을 한번 보면 엔진 타입, 4밸브네. 4stroke 4밸브에 단기통 수냉식 엔진에, 수냉식 엔진이에요. 네. 8.9kW 8200 rpm. 오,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네. 그리고 11.7 Nm, 6500 rpm, 뭐 ECU, CDI, 뭐 최대 속도가 99km. 네. 쇼바는 뭐 telescopic 유압식 쇼바, rear도 유압식 더블 쇼바예요. 두 개가 들어가 있어. 5인치 TFT 계기판, front 타이어가 100에 90에 12, 다 120에 70에 12, 12인치 들어갔네. 보통 뭐 뒤에는 10인치 작은 거 들어가고 그러는데. 아, 연료 탱크가 6리터네요. 네. 연비가 100km당 2.3리터, 2리터. 그러면 한 3,000원이면 100km 간다는 얘기네. 휠베이스가 1326, 크기가 1900에 670에 1100이네. 시트구가 820, 생각보다 조금 있어요. 그 유로 5 플러스. 네. 네, 테니스 125. 네. 사양이 이런데 319만원. 네. 이건 여기다 넣어놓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기름은 이렇게 시트 밑에 있어요. 6리터. 6리터면 한 6,000원 들어가겠는데? 네. 그리고 스마트키. 그리고 얘도 라이트가 특이하게 생겼어요. 보면 지금 이렇게 라이트가 두 개로 나눠져 있고, daylight. 뽕순이도 구경하는 거야? <laughs> 이 벨로시페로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여기 얘도 이제 수입할 때 그 안개등을 옵션 사항으로 넣어서 들어온다고 하니까, 네, 이 안개등을 설치해도 될 것 같아요. 안개등을 여기다 설치하면 되겠다. 그러네. 일단 수냉식이고 해서, 네, 괜찮습니다. 지금 테니스 125 이제 완전히 세팅 다 했어요. 지금 윈드스크린, 네, 장착하고 그 충전 거치대 그리고 안개등. 지금 테니스 125도 지금 안개등이 얘가 그냥 옵션 사항으로 넣을 수 있어요. 구조 변경 따로 필요 없이, 네, 넣을 수 있습니다. 지금 세팅 다 하고 이제 부안에 가기만 하면 됩니다. 네. 세차 지금 한번 싹 해주고, 지금 윈드스크린이 이게 카빙하고도 호환이 돼서, 네, 아주 괜찮아요. 지금 일단, 네, 차를 받았으니까, 네, 주행을 한번 해봐야죠. 지금 다 세팅돼서, 예, 벨로시페로 지금 안개등도 달고, 네, 지금 카빙이랑 이렇게 비교해 보면 크기도 비슷합니다. 네, 그죠? 크기도 비슷하죠. 이제 해가 좀 질 때 안개등 테스트도 할 겸, 네, 가려고 합니다. 드디어 이제 날이 저물었어요. 일부러 날이 저물 동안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금 라이트 안개등, 아주 밝고 좋습니다. 이 지금 깜깜한 조명 없는 데서도 이렇게 밝은데, 자, 이제 저는 집에 복귀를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수입사에서 나와서, 네, 주행을 하고 있는데 안개등이 대박입니다. 이게 고비랑 똑같은 안개등인데, 네, 지금 벨로시페로도 그렇고 고비도 그렇고 고비 250 나오는 것도 그렇고 다 이게 구조 변경 없이, 네, 장착할 수 있는 안개등이에요. 네. 대박이지 않아요? 저는 안개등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지금 벨로시페로는 성능도 성능이지만, 네, 지금 모든 액세서리를 다 달았어요. 지금 이 뭐지 이거 윈드스크린 달았죠. 네. 그리고 제가 열선, 지금 열선 달았어요. 열선 달고, 그리고 또 뭐 달았냐? 안개등 달았지. 안개등, 열선, 그리고 지금 뭐야, 윈드스크린, 뭐 이렇게 세 가지를 달았어요. 벨로시페로를 지금 제가 갖고 왔는데, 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지금 카빙 탔을 때는 출력이 좀 아쉬웠거든요. 네. 제가 카빙 오너니까 더 잘 알지 않겠어요? 네. 지금 디오도 그렇고 출력이 좀 뭔가 아쉬운 그런 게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 벨로시페로는 그런 게 없어요. <laughs> 네. 그리고 지금 이 테니스 125, 벨로시페로 테니스 125 이 차의 장점은 뭐냐면 수냉식입니다. 네. 그게 대박이지 않아요? 근데 계기판에 그 수온이 안 나오는 게 그게 좀 아쉽네. 트립, 뭐 RPM, 볼트, 시계 이렇게 나오는데, 아, 그게 좀 아쉽네요. 아, 일단 시야가 너무 밝고 지금 출발해서 뭐 60km대 70km는 너무 금방 나오니까, 네, 이거 아주 좋아요. 지금 주행 성능이 나쁘지 않습니다. 이태리 브랜드라서 그런지 idling stop 뭐 이런 것도 없어요. 그리고 주행 성능 위주인 것 같아. 엄청 잘 나가고 밸런스가 좋아요. 그리고 차가 가벼워갖고 너무 막 팍팍 튀어나가니까 약간 무서워요. 키웨이 타시던 분이, 플로라 타시던 분이 요거로 바로 예약해갖고 바꾸셨더라고. 쇼바가, 앞뒤 쇼바가 안정적이에요. 생각보다 이게 작아갖고 막 털릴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없어. 아, 빨라. 지금 일산대교 넘어가는데, 네, 일산대교 넘어가서 이게 짧은 구간 고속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속도가 얼마나 나오는지. 저도 궁금하네요. 속도가 얼마나 나오는지. 브레이크도 예, 아예 달라요. 자, 여기서 이제 고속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속도가 얼마나 나오나. 그렇다고 뭐 쿼터처럼 미친 듯이 빠른 건 아니에요. 네. <laughs> 그런 거 감안하고, 네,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윈드스크린이 있어서 지금 쇼웨이 제가 풀 페이스 쓰고 있는데 바람이 하나도 안 들어와요. 네, 딱 적당한 것 같아. 얘 윈드스크린은 카빙하고 똑같은 겁니다. 네. 야, 지금 봐세요. 속도계 보이세요? 109, 110. 와, 씨, 미쳤어. 111. 와, 앞에 차가 있어서 못 당기겠네. 와, <laughs> 대박인데? 아니, 어쩐지 나가는 게 달라. 아, 이 정도면 125, 125 다 팔고 얘를 사야 되는 건가? 야, 대박입니다, 지금. 아, 진짜 대박이네.
속도가 미쳤어. 너무 빨라. 아, 주행이 장난 아니네. 얘는 뭐 추월을 못할 거 걱정이 아니라 너무 빠른데? 아, 무슨 125 보호업 해놓은 것 같아. 그리고 되게 안정적이에요, 주행이. 야, 역시 이태리 브랜드는 좀 다르긴 다르구나. 왜 콧대가 센지를 알겠어. 중국 브랜드들하고는 완전 다른데? 와, 많이 달라요, 진짜. 오, 깜짝 놀랐어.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카빙하고는 완전 다르고 고비랑도 완전 달라요. 고비는 뭐 쿠션 좋고 뭐 안전장치 많고 그러는데 얘는 무슨 질주 본능이 있는 것 같아. 여기 오르막길이거든요. 생각보다 되게 경사가 좀 져서 쿼터도 여기서 저 위에 올라가서 이제 한 100km대 나오나? 근데 지금 80km가 넘었어 벌써. 야, 아니 제가 자꾸 빠른 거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장난 아니에요. 와, 와, 미쳤어. 다른 거는 96km, 97km에서 지금 애들이 막 갤갤거리거든요. 야, 미쳤어, 미쳤어. 와, 100, 또 이것도 감안해야 되잖아요. 그 뭐야, 윈드스크린 단 거. 야, 아, 진짜 그 100km의 답답함을 갖고 계신 분들은 테니스 125로 와야 돼. 수냉에 속도 겁나 빨라. 아, 브레이크도 엄청 잘 들어요, ABS. 지금 고비나 뭐 카빙 뭐 이런 거랑 비교해서 훨씬 윗등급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얘는 고비랑 비교를 해야겠는데? 야, 대박이네. 와, 브레이크 잘 드는 거 봐. 와, 어우, 차가 빨라갖고 크락션 눌러야 돼. 야, 겁나 빠르네. 아, 이건 125급이 아닌데? 야, 옵션 좋지, 안개등 있지, 빠르지, 대박이네. 왜 얘네 그 회사가 뭐 중국 회사랑 자기네는 다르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평평한 발판이에요. 지금은 이 뒤에 시트가 여기가 좁게 파여 있는데 어차피 이제 출시되면 이제 키가 좀 있는 사람도 지금 이 무릎이 이렇게 가까이 있는 게 아니라 한 이 정도 오게끔 시트를 조정했으니까 그거는 상관없고, 봉지걸이 있고, 아, 주행 성능이 미쳤다니까 지금.
쇼버가 물렁하지도 단단하지도 않고 그냥 적당해요. 압축비가 높아서 그런가? 얘는 고급유도 한번 넣어봐야겠네. 와, 미쳤어, 속도가. 와, 속도가 미쳤어요. 속도가 아예 그냥 너무 잘 나와. 아, 지금 테니스 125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신호 바뀌면 잠깐 한번 당겨보고, 네. 아, 저런 PCX랑 같이 당겨보고 싶네. 어떤지. PCX도 직진할래나? PCX 땡기네. 한번 같이 가볼게요. 지금 PCX도 땡기고 오는데, 이 속도가 지금 100km 이렇게 넘으면 못 따라오지. 아, PCX 아예 못 따라오네. 브레이크도 엄청 잘 들어요, 지금. 아우, 엄청 잘 나가는데. 이게 지금 주행 성능이 완전 달라요, 지금. 안개등도 괜찮고, 지금 이 쇼바가 밸런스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테니스 125 이거 물건인데, 윈드스크린도, 네, 많이 흔들리지 않아요. 네, 약간 틀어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근데 다만 아쉬운 점이 백밀러 시야각이 좀 좁아요. 네. 뭐 열선은 지금 이렇게 되게 단계별로, 네, 잘 돼 있고, 너무 잘 나가서 지금 느낌이 좀 이상해. 그리고 예, 봉지걸이도 있고, 네, 좀 발판이 이렇게 있는 게 좋아요. 네. 그리고 이제 시트 포지션이 좀 이제 뒤로 갈 거고, 이제 많이 바뀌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수냉이라서, 네, 이게 달리면 어떨지가 되게 궁금해요, 지금. 아, 뭐 이렇게 얘기하고 떠들고 오다 보니까 집에 다 왔네. 자, 저는 조심해서, 네, 집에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테니스 125 대박이네. 감사합니다. TV스타 UK였습니다. 어우, 너무 빨라. PCX가 못 따라와.